아, 되네. 자, 어제 여기까지 왔죠. 음, 사랑의 책. 요, 요게 아마 제일 가깝지. 오늘 몰이는 못하고 여자 꼬셔와야 돼요. 요게? 어이씨, 여기까지 가야 되잖아. <laughs> 이바스타까지. 여기는 뭐야? 레이프나가 누구냐? 레이프나. 여자를 두 명이나 찾아야 돼? 두 명이나 꼬셔와야 되네, 여자를? 레이프나는 뭔데? 이런, 레이프나가 뭔지 모르겠다. 자, 일단 여기는 여자 꼬시러 가고, 여기 있는 여자는 좀 나중에 하던가. 리디아 어디 갔어? 오네요. 아, 말이 화이트런에 있지. 그냥 걸어가죠.
If you're looking for a handout, you want to speak with my husband.
어, 여기 애들은 뭘 안 하네?
We need to do something about these vampires.
오, 화이트런이 문제가 있구만. 시끄럽게 하면. 그러니까 나, 난이도 나처럼 전설로 해놓고 은신, 은신으로 하잖니. 활. 솔직히 활 은신하면은 난이도 필요 없어. 게임이 어렵지가 않지 전혀. 나처럼 전설로 해놓고선 양손 쓰는 사람은 없다. 방송으로 제한 걸어놓고. 여기 다 정리, 아, 리젠 됐겠구나. 여기 거미가 많지 이 동네. 저번에 싹 정리했는데 리젠이 됐겠네요. 어, 여기, 아, 여기 퀘스트였지, 이거. 비석. 아, 이 동네 자체를 안 했구나. <laughs> 동굴하고 비석 하나 있는데 풍차하고 여우. 안개가 꼈어. 이번에도 쌍수 아니야? 아, 또 산으로 올라가야 되네 이거.
여기 동굴이 하나 있고 비석은 좀 더 먼가? 동굴이 더 가까운데? 아, 여기 퀘스트 동, 퀘스트 동굴이지 여기. 어, 여기 건너뛰고요. 아, 전부 다 퀘스트네. 이, 이, 일로 돌아가는 게 가까울까? 요로. 아, 검색 잊어버렸다. 야, 나중에 보자. 이거 외딴 곳에 풍차가 있다. 여기는 누구 살까? 경비병밖에 없어요? 스노우 쇼? 쇼드팜?
Heard about what you did, killing those foul liches. Well done, companion.
아이, 잠겨있네? 어, 그래.
Kodlak here.
올려라.
Jorrvaskr attacked. How could this happen in the world of Whiterun?
어? 마을 사람이, 아, 여기 있네.
I heard about the attack on Jorrvaskr and the killing of your honored leader. I have my sympathies, companion.
My husband and I were just recently married.
어? 아, 넌 얘기하기 싫어. <laughs> 그래서
Honest pay for honest work.
알바하라고 여기서?
If you're looking to purchase goods, I have none to sell.
야, 여긴 조용하다.
You should head into Riften instead.
퀘스트가 없네. 경비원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여기?
Kodlak Whitemane has been laid to rest, I know.
아, 집을 털 수가 없어요.
May his soul live forever in the halls of Sovngarde.
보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어, 된다. 안에 개가 있진 않겠지? 개가 요즘 하도 많아갖고 집 털기가 어려워. 어, 걸렸다. 들어오면서 걸렸는데? 됐나? 들어오면서 걸릴 뻔했어. 가난한 농부 집인가? 상자 하나 없네요. <laughs> 침대는 어딨어? 지하에서 자나? 현실. 어, 변화모 스킬책이 여기 있다. 환영과 변형. 이렇게 뭔가 있어요. 외딴 농장인데도. 야, 근데 얘는 상자가 없다. <laughs> 돈이 이골드.
동전 주머니도 없고 이 골드가 다야. 아휴, 그냥 나가죠. 다른 뭐 퀘스트도 없고 그냥 조용한 풍차 마을이네. 아이고, 너무 멀리 왔다. 요산을 뺑 돌아가야 되나봐. 요렇게. 그나저나 보물지도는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아, 보물지도 세트 다 모은 다음에 보물탐험을 하려고 했는데 보물지도 두 개가 안 떠요. 어, 너 오랜만에 왔다? 잘 지내고 있니? 아이, 뭐야 이건 또 넌. 나랑 싸울 거야? 아휴, 그냥 조용히 있지. 저게 뭔 얘기야? 가만히 있으면 안 죽었을 텐데 덤벼가지고 죽었네요. 아이, 야, 자꾸 멀어지냐 왜? 응? 뭐야 이건 또. 해고라고? 왜? 어, 여기 애들 사는 데인가 본데? 아, 니네 널 해치려고 온 건 아니고 니네 집이 그냥 궁금해서 왔는데 잡을 수밖에 없죠. 가끔 여기 아이템이 아무것도 <laughs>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어. 괜히 곰만 잡았네요. 아니, 어떻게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지? 이유가 없는데? 야, 여태까지 앵쿠하고 노는 거냐? 아, 앵쿠 내 방송 안 온지 꽤 됐는데. 어쨌든 내일은 낮방송에서 아마 하게 되면 멀티할 것 같아. 요즘 해체하는 게 유행이냐 다들. 아유. 어, 저기 누가 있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싸우는데?
대소환 마도사 산적 다 나한테 적. 전부 나한테 적. 얘네끼리 싸우는 거죠. 어, 한 대 맞았는데 체력이 이렇게 떨어졌어? <gasps> 오우씨. 이게 말, 말. 이 세이브 어디지나? 아, 그 집. <laughs> 와, 사기, 사기. 사기.
Kodlak Whitemane is in a better place now. For is there any place Sovngarde?
엄마가 집, 뭐? 엄마가 집 나간다는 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니 조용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시끄러워졌니? 복수하러 가야지. 아니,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도대체가 또. 하여튼 내가 그런 거 보면은 스카이프를 괜히 한 것 같긴 해. 스카이프를 하는 바람에 서로 싸우고 와서 난리야 그냥. 아이, 아까 그 곰이죠? 또 죽어야겠다 너. 너네 집은 안 갈게. 아이, 죽었다. 아이, 리디아, 너 팀킬 잡고 할래? 이 화살이 겨드랑이에 껴가지고 관통했잖아. 이. 아, 편곡자님 왜 그러지? 애들도 아닌데. 어이, 늑대가 다 죽어있다? 아, 여우가? 곰이 먹었나? 여기 곰굴이죠? 나 곰굴로 가야 돼. 아, 방송에 와야 말리든 말든 하지. 내가 어떻게 말리니. 여기였지 아까? 산적하고 걔가 만렙이거든. 얘가? 마도사가? 얘가 얘가 되게 어려운 애예요 원래. <laughs> 두 방에 죽었어, 두 방에. 아, 그래, 넌 자러 가라. 아후.
아유, 자꾸 저 뒷걸음질 진짜. 됐다, 잡았다. 어우, 하여튼 법사 짱이야. 하여튼 법사. 원거리 계열이 짱이야, 스카이림은. 근거리는 진짜 약해요. 어이, 화살도 아파. 화살도 아파, 화살도. 나 죽겠다. 스태미나가 없어가지고. 원거리 계열이 진짜 스카이림은 쉽죠. 법사도 되게 센 것 같고. 얘네 왜 싸운 거야, 근데? 원래 잘 안 싸우는 애들인데? 어딘가에 뭐가 있다는 건데? 아니, 그, 잠깐, 너 그게 뭔 얘기냐, 그게 근데? 그니까 너하고 편곡자님하고 싸우는 소리를 엄마가 들으셔갖고 화나셔 나간다는 얘기니? 아니, 너 이 새벽에 왜 이렇게 싸워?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애들도 아니고, 이씨. 아유, 내 진짜. 가끔 보면 편곡자님 애들 같아 하는 거 보면은. 얘네 싸운 이유를 모르겠네? 너 떨어지겠다, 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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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떨어지기 싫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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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떨어져봐, 떨어져봐, 떨어져봐. 아이, 사네, 이씨. 아니, 시끄럽게 해갖고 그렇다는 얘기 같은데, 집에서? 아이, 나 루팅 안 했다, 야. 법사. 아니, 어떻게 됐길래 무슨 어머니가 이렇게 집을 나가셔? 아, 법사가 어디 죽어있지? 나무 근처에서 죽였는데?
아이씨, 법사 잊어버렸어. 아니, 그게 뭔 얘기야 도대체. 아니, 어떻게 싸웠길래 그렇게 결과가 되니? 아니, 그니까 저기 편곡자님이 좀 이상했었거든 원래 가지고. 그래서 내가 나이를 어리게 봤었지. 나 왠지 한 바퀴 뺑 돈 느낌인데 그냥? 이거 어디야 도대체? 아니 앵쿠 그게 뭐, 뭐 왜 싸우냐 앵쿠랑 또. 곰이 사슴 잡아먹는다. 놓쳤어? 놓쳐서 화나, 화나네. 사슴이 더 빠르지요 곰보다. 말 안하고 딴 방 가서 놀았다. <laughs> 내가 진짜 편곡자님이 어, 여긴 뭐야? 내가 나, 너랑 비슷하다거나 내가 스무 살이면 이해를 한다. 내가 진짜 어떻게 생각하고 하는 행동하는 게 꼭 그냥 애들같이 이렇게 해. 나이가 적은 것도 아니신데. 여긴 뭐, 뭐, 뭐야? 얘 왜 죽어있대? 뭐? 이거, 이거 소환적인데요? 초노인계? 불장난하다 죽었나? 음, 다른 뭐 퀘스트라던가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네? 불장난하다 죽었나봐 그냥. 혼자. 예, 근데 요즘 애들 뭐, 아, 하여튼 그러고 보니까 요즘 애들이 이, 이 불장난으로 인증하고 논 다음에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어, 올렸어? 어, 이거 끝나고 보자. 가서 여우나 잡아라. 아, 왜 나한테 와? 아, 여우나 잡지. 데미지가 이렇게 안 들어가니?
이제는 뭐, 왜 안 죽이려고 하는데 덤비니까는. 그래, 내일 하자. 늦었지 시간. 나도 곧 방종이야. 거미가 또 뭘 먹고 있을까? 여우? 여우는 잡겠지 거미가? 응, 여우는 잡죠. 아, 왜 또 나한테 오는데 왜? 여우 먹어 임마. 니꺼 안 뺏어. 아, 나 진짜.